저희가 지금부터 단어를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 단어를 애교 문화재님의 재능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좋아요.
자, 먼저 첫 번째 보여주시죠.
뭐였지?
뚫어뻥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예, 뚫어뻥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애교
네. 뚫어뻥을.
이거 어떻게 해?
있게. 네.
오, 네, 한번 아이고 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이고 해보겠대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뚫어뽕, 뚫어뽕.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상치 못하게 들어왔네요.
오, 역시 문화재.
다음 제시어 보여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걸 어떻게 애교 있게
이거 어떻게 해?
어렵다.
할까?
미세먼지 생각만 해도 그렇다.
미세먼지.
네, 모두가 싫어하지만 모두가 좋아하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세먼지, 미세먼지.
셋.
대박!
아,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맞아, 맞아. 약간 우울한 마음을 미세먼지일 때.
마음을 표현해봤어요.
미세먼지가 미안해서 안 오겠다, 야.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 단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있군요. 우와.
예.
하나, 둘, 셋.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래. 뚫어뽕, 뚫어뽕.
셋.
미세먼지, 미세먼지.
셋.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래.